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요즘 시장이 굉장히 조용하죠? 가격도 크게 움직이지 않고 뉴스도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고, 자, 그냥 그런 날들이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자, 근데요, 조용하다라는 게 항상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정말 중요한 일은 대부분 이렇게 사람들 관심이 딴 데로 쏠려 있을 때 아무도 보지 않은 구석에서 조용히 시작되거든요. 진짜 기회는 이미 다 오른 다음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포기했을 때, 그리고 시장이 조용할 때 찾아옵니다. 지금이 딱 그래요. 자, 이제 다 끝난 거 아니냐, 이제 XRP는 다시 못 가는 거 아니냐, 그런 말 요즘 참 많이 들리는데, 근데 저는요, 지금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놓치면 다음엔 가격이 아니라 마음이 버겁게 따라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 흐름 오늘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장에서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진짜 궁금하신 분들 저희가 준비한 공유방에서 지금 다 보고 계십니다. 여기서 혼자 판단 안 하셔도 돼요. 자, 진짜 움직임 다 모아뒀으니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링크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시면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을 적으신 다음에 클릭 버튼까지 누르셔야 돼요. 근데 전화번호를 누르지 않으시거나 클릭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 저희가 따로 링크를 보내드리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전요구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인데 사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100% 무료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부터 트렌드 예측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공유방에 저장해 놨으니까요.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있죠. 무료 전자책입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를 보시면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이나 거래량 패턴 분석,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같은 또 피보나치 되돌림도 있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차트 보시는 걸 좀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차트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서 한 10분 정도에서 하루에 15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 용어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귀에 쪽속 들어오실 거예요. 여기가 좋은 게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런 차트 분석도 좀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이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시면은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시고, 또 모르시는 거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무료 전자책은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드리니까요. 이 링크 클릭하실 때는 꼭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 꼭 적으셔서 전송 꼭 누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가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나왔죠. 바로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을 공식적으로 마무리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금액은 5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670억 원 규모의 벌금을 내기로 합의를 하면서 이제 XRP는 공식적으로 규제 리스크라는 굴레에서 벗어나게 됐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간단히 비교해 볼게요. 자, 지금까지 수년 동안 XRP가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던 이유, 결국 이 SEC와의 소송 리스크 때문이었는데, 자, 거래소 상장도 늦어졌고 기관 유입도 막혔고 어떤 호재가 나와도 결국에 소송 해결 전까지 몰라라는 그 벽이 항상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벽이 무너진 거예요. XRP는 드디어 제한 없이 움직일 수 있는 자유를 얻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죠. 시장이 판을 다시 짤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번 합의에서 특히 중요한 거는 벌금 외에 추가적인 제재가 전혀 없었다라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XRP 판매 금지 같은 조항도 없었고 리플 경영진에 대한 별도 조치도 없었어요. 즉 SEC 입장에서 우리가 이겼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가격은 오르지 않냐? XRP가 이제 자유로워졌다라는데 시장은 왜 아직 조용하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겠죠. 그 이유는 단순히 차트 때문이 아니라 시장 안에서 숨어있는 심리와 그런 매수 피로감, 그 흐름도 같이 봐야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소송이라는 큰 리스크가 제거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XRP는 중요한 저항선 앞에서 또 한번 멈춰버렸죠. 지금 XRP의 가장 큰 기술적 과제는 바로 이 100일 이동평균선이 3,900원 수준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사실 이 구간은 단순한 선 하나가 아닙니다. 지난 수개월 동안 XRP가 눌렸다가 다시 반등하던 그 중심 역할을 하던 구간이기도 하거든요. 여길 뚫어야 비로소 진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는데 지금 여길 두드리고는 있지만 반복적으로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지쳤다라는 것. 즉 소송이 끝나고 기대감이 생기긴 했지만 이미 그 전에 눌리고 밀리고 또 눌리면서 시장 안에 쌓여있던 매수세의 에너지가 좀 많이 소진됐다는 점이에요. 자, 이걸 그냥 악재 해소 후 눌림 이 정도로 보면 안 된다는 게 지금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회의감이 시장 안에 퍼져 있는 국면이기 때문인데 이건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의 문제고요. 그래서 좀 더 조심스럽게 봐야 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요, 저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지켜보는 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단순히 기술적 저항선을 뚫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시장 안에서 누가 버티고 있고 누가 물량을 수집하고 있느냐, 그걸 읽어내야 다음 흐름이 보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건 차트만 보면 보이지가 않아요. 고래 지갑 추적, 누가 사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모여야 이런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하거든요. 지금은 공격할 타이밍이 아니라 판단하고 정리하고 기회를 감지하는 타이밍입니다. 왜냐면요, 다음 움직임은 가격이 아니라 행동에서 먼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상한 행동, 수상한 움직임이 바로 최근 XRP 네트워크에 포착이 됐어요. 겉으론 아무 일 없는 듯이 이 시장에서 한 명의 익명 사용자가 움직인 그 기이한 transaction, 이게 뭘까요?
자, 지금 XRP 시장 굉장히 조용하고 크게 움직이지도 않고 뉴스도 잠잠한데, 자, 그런데 이 조용함을 뚫고 딱 하나 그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이 되는 거예요. XRP 네트워크에서 단 한 건의 transaction이 무려 98만 6천 XRP가 넘어요. 한화로 13억 원이 넘는 수수료를 지불을 하면서 전송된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 자, 이거 단순한 거래가 아니죠. 수수료로만 13억이라는 거예요. 자, XRP 역사상 최고 수수료라는 그 기록까지 함께 세운 이런 transaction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왜 굳이 이렇게 큰 수수료를 지불을 했을까? 자, 실수였냐? 아니면 정말 의도된 행동이냐라는 거죠. 지금처럼 시장이 움직이지 않고 있을 때 이런 비정상적인 수수료 지불은요, 그 자체로 메시지이자 시그널일 수가 있어요. 누군가 일부러 신호를 남긴 걸 수도 있고, 누군가 테스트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혹은 정말 대규모 자금 이동의 prelude, 즉 시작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행동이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보통의 타이밍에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나거든요. 시장이 평온할 때 이런 이상한 움직임이 나왔다는 건 그 뒤에 뭔가 숨어 있다는 뜻이겠죠. 고래들이 움직이기 전 항상 시장은 한번 멈춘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그 직전에 나온 게 바로 이런 의도된 흔적 같은 행동들이에요. 지금 XRP 네트워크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그 속에서 뭔가 새로운 연결점이 생겨나고 있다는 이 신호를 던져주고 있죠. 이제 중요한 건 그 연결점이 어디로 이어지느냐 이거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예상하지 못한 쪽에서 터집니다. XRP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지만 결국 같은 곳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하나가 시작된 거예요. 자, 그런데 다른 한편에서는 또 다른 방식의 흐름이 조용히 부상을 하고 있어요. 자, 놀랍게도 이번에는 기존 투자자들조차 눈을 돌릴 만큼 강력한 수익률을 보여준 플랫폼이 등장한 겁니다. 바로 클라우드 채굴 기반의 신개념 패시브 인컴 구조인데, 자, 이게 단순히 채굴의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니라 AI 알고리즘 기반으로 시장 흐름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자동으로 전략을 전환하는 방식이에요. 자, 쉽게 말하면 채굴과 트레이딩 그리고 수익 분배까지 다 한 번에 돌아가는 구조라는 건데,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플랫폼이 실제로 XRP와 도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라는 점이에요. 자, 그러니까 단순히 코인을 보유하는 게 아니라 이 코인을 활용해서 수익을 재생산해내는 그런 구조가 실제로 작동했다는 이야기죠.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XRP를 갖고 있다는 건 단순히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제는 XRP 자체가 이런 디지털 수익 구조의 자산으로 기능하기 시작했다는 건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라는 거죠. 특히 이 플랫폼 등장은 XRP가 단순한 결제 수단에서 실질적인 금융 시스템 안에 하나의 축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볼 수가 있어요. 자, 왜냐하면 이게 단지 실험이 아니라 실제 투자자들이 참여하고 실제 수익을 내면서 확장되고 있다는 점에서, 자, 이건 단순한 신기한 소식이 아니라 시장 안에서 새로운 물꼬가 트이기 시작한 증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은 조용할 때 가장 많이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 XRP는 그 조용한 시기에서 가격이 아니라 방향 자체를 바꾸는 흐름에 들어갔다라고 저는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 단순한 투자 타이밍이 아니라 어떤 흐름에 먼저 올라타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누가 먼저 움직이는지, 그리고 누가 이걸 먼저 감지하고 있었는지, 결국 그 차이가 나중에 몇 배, 몇십 배의 결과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네 가지 그 기사의 흐름을 살펴봤는데, 자, 소송 종료로 불확실성이 사라졌고 기술적 흐름에는 시장의 피로감이 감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수상한 고래 transaction이 포착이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수익 모델까지 등장. 자, XRP를 단순 보유가 아니라 활용할 수 있는 자산으로 전환시키는 이런 흐름까지 나왔는데, 자, 이게 단순한 가격의 문제가 아니죠. 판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예요. 자, 근데 시장은 아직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겉으로는 조용하니까요. 자, 그래서 이럴 때가 제일 무서우면서도 가장 기회가 숨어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흔들림이 많았을 수 있지만 차트는 흔들려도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에서 다시 한번 더 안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